안녕하십니까. 성서나라 송은근 목사입니다. 오늘은 쇼맨십의 그 정치를 그만하라 하는 그런 그 제목으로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쇼 보여주기가 심하면은 결국은 거짓이 되고 또 거짓이 결국은 쌓이면은 사기가 되어집니다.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통계적으로 나온 것을 보면은 이 범죄 중에서 사기 범죄가 1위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그 문재인 그 대통령이 지난 10일 날 그 방문한 경기 화성시 그 동탄 임대주택 행사에서 그 인테리어비와 행사 진행비 등으로 총 4억 5천만 원의 예산을 쓰였다고 합니다. 그 문 대통령이 12평짜리, 13평짜리 그 공공임대 아파트 LH 그 토지 주택공사 그런 그 집을 방문을 해가지고 그 전에 커튼과 침대 그리고 식탁, 벽걸이 이런 것들을 넣고 인테리어 보수를 해서 그렇게 해가지고 그 또 MC를 그 섭외하고 촬영 유튜브 비용 이런 영상 비용들을 해서 총 4억 1천만 원을 4억 1천만 원을 거기에 또 썼다는 것입니다. 그런 그 임대주택을 보여주기식으로 한 것이 들통이 나서 이 사단이 나서 대통령의 그 아주 지탄을 듣고 손가락질 받고 사단이 나서 인기가 떨어지고 아우성을 저지르고 아주 그런 그 상황이 되었죠. 그런데 이것이 모든 게 그 국민들의 그 눈을 속이는 그 쇼룸이었다는 것입니다. 공공임대주택 그 주택이 이렇게 살기 좋다고 그렇게 이제 말을 할 뿐만 아니라 또 사명도 부모하고 그 다음에 애도 뭐 한 명, 두 명 더 있어도 되겠다. 사명 식구 더 살아도 되겠다. 이렇게 말을 해서 집 없는 젊은 사람들을 거기다가 유도를 해보려고 했다가 니나 들어가서 살아라. 뭐 이런 이제 아주 소리들을 듣게 되어진 아주 그 참 흉측한 소리들까지 듣고 또 이제 청와대에서는 변명을 하느라고 또 그러고 이런 아주 그냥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이런 쇼를 했는데 그때 그 사실은 아파트 단지에서 누수와 곰팡이 등으로 하자 신고가 잇따랐다는 것입니다. 또 입주자 모집을 수차례 했는데도 아직도 1640가구 중에서 410가구가 아직 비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 불량적인 주택 때문에 LH 측이 대통령에게 보여주겠다고 새벽까지 뭐 드릴 작업을 하고 하다가 주변 사람들에게 피해를 입혔다고 또 그렇게 알려졌습니다. 이런 모든 것이 보여주기식의 지금까지 쇼의 이제 주연이 바로 이 탁현민 비서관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문 대통령의 그 특징 중에서 하나가 이 정책 내실이 아니고 어떻게 보여주느냐가 중요한 그런 것들을 많이 해왔는데, 나중에 그 정책이 어디로 가든지 간에 관심도 없고 문 대통령이 그 행사 대부분이 이런 탁현민 쇼라고 몇 가지 이 판문점 남북 정상회담 때도 아주 그런 것들을 화려하게 했죠. 또 6.25 그 70주년 때에 국군 유해 그 운구 행사 하지 않았어요. 이것도 그런 행사 때도 아주 쇼를 아주 해서 많은 그 부작용들을 이야기가 오갔습니다. 또 행사 각 경제 비전 선포식 이런 것들도, 그리고 뭐 연초 기자회견을 뭐 한다고 해가지고 그 쇼를 보여주기 식이 많았습니다. 또 이 정부는 코로나 방역 백신 이런 확보는 실패해놓고 홍보에만 열을 올렸는데 이달 들어서 600명 확진자가 나오는 그런 상황에서도 이 전 부처와 강력단체에다가 K방역 우수성을 홍보하라는 공문을 보냈다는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K방역 홍보 다큐멘터리를 찍고 그리고 광고 영상을 올리겠다고 난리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런 그 상황이 바로 쇼 정치 국정입니다. 이 사실은 이렇게 저의 경우도 이 목회를 하다가 보면은 이런 경우를 참 많이, 특히 이제 나이가 젊었을 때에 순진한 면이 있기 때문에 개척교회를 한다든지 이런 때에 이런 경우를 사실 많이 만납니다. 뭐 여러 경험을 하게 되지요. 예를 들어서 임아무개 집사라는 분이 새벽기도까지 그 딸을 데리고 한번 왔는데, 이 뭐 딸하고 같이 왔으니까 뭐 참 그 이쁘장한 딸하고 왔는데 뭐 두 사람이 들어오니까 등록하고 새벽기도까지 나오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이제 뭐 집사님은, 여집사님이 그 뭐 저기 이제 강북에 있는 그 무슨 공업대학교 강운 뭐 대학교에 거기에 자기 어머니가 이사고 아버지가 이사장이고 그러면서 자기에게 준 뭐 땅이 이제 어디에 뭐 어느 주소에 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하고 참 이런 교회를 참 이렇게 보니까 돕고 싶다. 그러면서 자동차 한 달, 두 달 지나고 나서 자동차 그 팜플렛을 우리가 마침 자동차를 좀 바꿔야 되겠다 하고 뭐 한 11인승 새로 나온 거. 그런 그 이제 뭐 조금 이야기가 이제 집사님들하고 이야기가 좀 있었는데 그 팜플렛을 저한테 가지고 와가지고 이미 계약을 하려고 한다 이러면서 이제 가지고 왔습니다. 그 팜플렛을 하고 계약금을 뭐 넣었다는 건가 이렇게 하니까 뭐 다들 믿었죠. 그러면서 돈도 얼마 또 누구한테는 빌려줬다가 그러면서 이제 자기도 여기에 어떻게 어떻게 여기서 집을 이제 얻기 위해서 돌아다닌다. 이제 이러면서 함께 살자, 우리 집에 들어와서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하고 그러면서 돈을 이제 무슨 무슨 뭐 해가지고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이 사람 저 사람 돈을 한 이제 150만 원, 200만 원 그 가까이 빌렸습니다. 빌리고 나서 나중에 알게 되었는데 결국은 사기라는 것을 알게 되었죠. 저도 이제 반신반의하는 가운데 어느 정도 속았습니다만은 결국은 이렇게 해서 경찰서에 우리가 신고를 하게, 이제 바깥에서도 또 나가가지고 전화를 해서 또 외국인이 여기 와 있는데 순진한 사람에게 이게 돈을 지금 인출을 하려고 하는, 그렇게 해서 빌려주라 해가지고 인출을 할 때 그때 이제 잡았죠. 잡아가지고 참 목사가 이렇게 해야 될지 저렇게 해야 될지 참 고민이 되었는데 그래서 그 인출을 하고 있는 걸 잡았죠. <laughs> 잡았는데 결국은 우리 돈 빌려준 사람 몇 사람하고 가서 잡아서 제가 이제 아무래도 앞장을 서서 이 교인이 해야 되는데 무슨 머뭇거리고 하지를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가만히 놔두는 것이 제가 목회의 경험을 했기 때문에 다른 교회에 피해를 틀림없이 많이 끼쳤을 거다. 그렇게 해서 파출소에 이제 끌고 갔지요. 가고 했는데 어쨌든 뭐 그 뒤로 돈도 받지를 못하고 멀리 도망을 이렇게 갔습니다. 가고 갔는데 또 전화가 어디 저기 나주에서 또 전화가 왔습니다. 뭐 여기 교인 또 그 딸하고 또 연애를 해가지고 <laughs> 또 데리고 나가고 이렇게 해서 참 뭐 그렇게 해서 나주에 갔는데 전화가 목사님께 전화가 온 것입니다. 또 그렇게 백 몇십만 원을 거기서 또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어떻게 주소를 여기를 알고 전화를 온 것을 들었습니다. 이런 그 일들이 사실 목사들은 말이죠, 많이 속는 것 같습니다. 뭐 아무래도 세상을 좀 덜 알겠지요.
그런데 이것은 이 목사들이 또 교인에게 또 쇼맨십을 잘하는 목사들이 또 있습니다. 그러니까 쏟고 쏟는다 하는 성경에 쏟고 속이며 진리를 모르면 이렇게 쏟고 속이는 세상에 산다는 말씀이 있는데요. 성경에서 가장 이 속이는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입니다. 이 바리새인들은 율법주의자의 대표격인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결국은 예수님을 받아들이지를 않고 책 잡고 힐난하고 태클 걸고 넘어지고 그러면서 결국은 예수님을 고소해서 죽이는 데에 앞장서는 그런 사람이 되었지요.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서 오랫동안 참으시다가 많은 이제 바리새인들과 부닥치는 일이 여러 번 있다가 결국은 예수님이 마태복음 23장이지요. 그런데 보면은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 7번이나 이렇게 화를 이제 선언을 하고 퍼부으시면서 그 바리새인들의 특징들을 쭉 말씀을 하고 바리새인들을 여러 가지 특징들을 뭐 선생되는 것, 상석에 앉는 것, 보이려고 여러 가지 뭐 기도하는 모습, 구제하는 것, 뭐 이런 여러 가지 보이려고 하는 모습들, 이런 짓거리들을 말씀을 하면서 지도자로 또 칭함받기를 좋아하고 높은 자리 앉기를 좋아하고 누구에게 칭찬 듣기 좋아 이런 것들이죠. 자기 높이는 것, 대접받는 것, 이렇게 하다가 결국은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이 뱀들아, 독사의 자식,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오늘 이런 정치 쇼맨십의 그 정치를 그만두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 가지 그 말과 그 행동이 그 내면이 전혀 다른 일들이 계속 벌어지고 결국은 이것이 거짓이 들통이 나고 결국은 이것이 쌓여서 사기가 되어져서 어떻게 되어질지 참으로 걱정입니다. 이까지 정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